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은 제페토 월드맵 동물 탐험대에 놀러왔는데요. 과연 어떤 월드일지 저와 함께 구경해볼까요? 근데 뒤에 벌써 예쁜 나비가 날아다니고 굉장히 약간 동화 같은 그런 맵이네요. 포근포근한. 여기 뭐야? 개미들이 꽃을 가지고 들어가는데 개미 집에, 근데 개미가 핫핑크색이에요. <laughs> 방사능 개미? 아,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캠핑카가 있네요. 그리고 아쉽게도 들어갈 순 없고요. 보시면 통기타도 있고 여기서 약간 낭만을 즐길 수 있는, 여기는 약간 봄 같아요. 지금 너무 더워서 지금 캠핑하면은 녹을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동물 탐험대 순위가 나오네요. 우와, 저는 몇 등일까요? 아직 한 번도 안 해서 꼴등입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구출에 성공한 동물은, 뭐라고 말이 나왔는데 여기 있다. 직접 타면 장애물을 더 쉽게 넘을 수 있대. 아, 구출한 동물을 탈 수가 있나봐요. 여기 장수 하늘소인가? <laughs> 여기도 핫핑크네요. 제 휴대폰 이상한가? <laughs> 여기 기린이 있어요. 어? 어? <laughs> 뭐지? 어? 기린이 얼굴이 안 보여요. <laughs> 뭐야? 어디까지 있는 거야? 예, 기네스북에 올라야겠어요. 세상에서 가장 목이 긴 기린. 너무 긴데? <laughs> 무서워. 그리고 여기는 예쁜 나무. 아, 여기가 이제 점프맵을 진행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저기를 다 깨야지 깰 수 있는 것 같고. 그러면은 먼저 1단계부터 한번 깨볼까요? 두근두근! 요거는 뭘까? 아, 세이브 포인트. 아직 세이브를 안 해서 여기로 먼저 가볼게요. 이거를 150번을 깨야 돼요. <laughs> 이거 깨면은 반복해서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코인 어마어마한 양의 코인을 주네요. 그쵸? 이거 뭐지? 아, 탐험 코인도 있어요. 여기 동물도 있고. 와, 뭐 이거 강화해서, 아, 강화도 할 수 있나봐요. 동물들 구출해서. 신기하다. 다리를 건너가 볼게요. 아, 난이도. 저는 일단 초보. 슝. 장애물을 넘어 계속 앞으로 가면 동물들을 만날 거예요. 점프맵 자신 있죠? <laughs> 슝. 근데 여기 그냥 옆으로 가면 안 되나? <laughs> 포인트. 세이브 포인트를 밟으면 실수를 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어요. 또한 지역 입구에 있는 포털을 타면 마지막 세이브 포인트로 갈 수 있어요. 그렇군요. 가볼게요. 슝.
아, 150번 하는 게 아니고 지역이 단계가 150단계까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세이브 포인트가. 오! 오케이, 점프 계속 해볼게요. 오늘 안에 다 깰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일단은 초반이라 그런지 굉장히 점프가 쉬워요. 저같이 점프 못하는 사람도 여기 밟아도 돼, 심지어. 너무 쉽죠? <laughs> 4코인. 레일을 타면 화살표 방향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약간 초반에 튜토리얼인가 봐요. 이런 거 알려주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렸다가 올라가세요. 이건 뭐지? 아, 캠프로? 아니에요. 아, 중간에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있구나. 그래서 다음에 이어서 하고 그런 게 되나 봐요. 얍! 좋았어. <laughs> 굉장히 쉬워서 역시 쉬운 모드는 아주 쉽네요. 슝. 아, 이거 이제 사라지는 거. 바닥이 사라지기 전에 통과해야 해요. 슝. 나오면은 바로 점프, 점프. 그리고 회전 발판이 다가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하세요. 지금! 옳지. <laughs> 빙글빙글. 영차! 됐다. 빛나는 흰색 발판을 조심하세요. 하얀 거를 밟으면 다시 해야 된대요. 영차. <laughs> 이렇게 감전이 돼요. 저기 사실 전기가 통하나 봐요. 야! 어렵다. 야! 오, 아, 다행이다. 깼어요. 여기도 다음은 감전되겠죠? <laughs> 실수. 실수였어요. 방향 조절을 잘 못해요. 다행히 그래도 칸막이가 막아져 있어서 됐다. 벌써 지금 몇 단계죠? <gasps> 벌써 11단계까지 왔어요. 여기 뭐 있나? 엘리베이터? 그냥 내려가는 건가? 아니다. 뭐 리프트가 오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 점프! 점프! 영차! 그리고 오래 서 있으면은 바닥이 열려요. 빨리 가야 되는구나. 그렇죠? 영차! 투투투투투. <laughs> 여기서 가만히 있어야 된다. 됐어요. 뒤에 뭐 있나? 뭐 없네. 여기서도 빠르게, 빠르게. 멈추면 안 돼! <laughs> 그리고 수직으로 서있는 레일을 향해 점프하면 훨씬 높이 점프할 수 있어요. 여기서 오! 점프대처럼 약간 점프 부스트가 있네요. 요! 여기 높이 올라가면 아까 기린 볼 수 있나? 기린 얼굴? <laughs> 저기 보인다! 기린, 그쵸? 저기 있었네, 기린 얼굴. <laughs> 너무 높이 있어서 못 봤어. 슝! 여긴 가스가 있네요. 쉽죠? 이런 거는 피하면 됩니다. 슝! 슝! 아주 쉽죠? 근데 아직 14단계라는 거. <laughs> 아직 100단계도 넘게 남았다는 거. 양차. 근데 할만해요. <laughs> 근데 이거 막 위에 아까 선택하는 거에 어려운 난이도도 있었잖아요. 그거를 나중에 한번 도전해봐야겠어. 이거 다 깨고 나면. 히히. 양차. 점프할 때 소리가 되게 찰지네요. <laughs> 쇽, 쇽. 오, 벌써 많이 왔어. 16단계. 오, 오. 떨어질 것 같을 때 계속 점프를 하면은 매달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일로 탐험고. 오. <laughs> 다시. 근데 동물들 구출할 수 있다 그랬는데 설마 저 150단계까지 가야 동물을 구출할 수 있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아까 여기 보니까 세 개 있었잖아요. 이게 첫 번째 지역, 두 번째 지역, 세 번째 지역이 아닐까? 저만 생각입니다. <laughs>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깡창. 요거는 다 해도 되겠죠? 양차. 좀 렉이 걸리네요. 휴대폰이 바꿀 때가 됐나봐요. <laughs> 양차, 양차. 도너츠. 영차. 됐다. 와, <laughs> 갈 수 있습니다. 영차. 이거 나중에 근데 라이브 하면서 같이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렉이 걸릴 것 같아요. 사람 들어오면 렉 걸리잖아요. 그래서 사람 소리 좀 조금만 해가지고 같이 라이브를 해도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난이도가 쉬워서 저도 깰 수 있을지도 <laughs> 희망이 생기네요.
저번에 라이브 할 때 갤럭시 월드 거기를 깰라 그랬는데 너무 렉 걸려서 못 깼거든요. 그게 어렵기도 했고. <laughs> 제가 못하는 거겠죠. 아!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양차. 그리고 죽으면 다시 그 포탈 안 눌러도 되고 자동으로 세이브 존으로 와줘서 너무 좋네요. 엄청 빠르겠지? 슝! 오, 슝! 이번엔 발판이 세모네요. 약간 피자같이 생겼다. 민트 포도 피자. <laughs> 끔찍한 혼종이네요. 민트 포도 피자라니. 근데 색깔이 다 그거잖아요. 그쵸? 약간 민트 포도, 이거는 민트 포도 조각 케이크. 샌드. 점프. 어? 길이 끊겼어요. 아니구나. <laughs> 이거 움직이는 거였어. 여기로. 점프! 후! 벌써 26단계. 많이 온 것 같은데요? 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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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차. 여기까지 오는데 10분 정도 걸렸으니까 10분 조금 못되게. <laughs> 저거 다 깨려면 많이 걸리겠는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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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침없이 갑시다. <laughs> 너무 거침없어 버렸다. 사라지는 발판이 사실 약간 시간을 끌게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언제 사라질지 모르니까 조심히 할게요. <laughs> 떨어지면 오히려 더 시간 낭비 생겼을 때 가고 한 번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좋아요. 그리고 28단계 영차. 슉슉 슉슉. 오, 좋아 좋아. 29단계 여기는 오래 서 있으면 발판이 무너지는 거고. 영차. 현실에서 안 하는 운동을 제페토 월드에서 <laughs> 열심히. 오, 이거 뭐야. 굉장히 뭔가 작품 같네요. 그쵸? 아니면은 추러스. <laughs> 추러스라고 해서 화났나봐요. <laughs> 이게 되게 빨리 사라진, 아, 아니구나. 제가 타이밍이 안 좋았었네요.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아주 좋아요. 가자. 저 동그란 거 뭐지? 약간 지름길 같아요. 그쵸? 약간 고수들이 하는 지름길. 저는 고수가 아니니까 <laughs> 안전한 길로 갈게요. <laughs> 짜잔. 됐다. 근데 이거 약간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아! <laughs> 잠들기 전에 틀어놓고 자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방금 소리를 질러서 잠이 다 깰 것 같네요. 그쵸? 아! <laughs> 저는 가끔 잠 안 올 때 제 거 영상 같은 거 보거든요. 그러면은 잠이 와요. <laughs> 너무 재미가 없어서. <laughs> 가자! 그게 그래도 약간 장점이 있죠. 수면제 역할을 할 수 있다. 벌써 33단계! 우! 갑시다. 아, 이것도 사라지는 거다. 이거 생기자마자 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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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됐어요. 얼렁뚱땅 돼버려. 얼렁뚱땅? 뚱땅? 얼렁뚱땅 돼버렸다. <laughs> 점프. 좋았어. 아주 잘하고 있어. 넌 지금 잘하고 있어. 옳지. 좋아요. 슈! <laughs> 됐다. 오, 이거를 밟고 빙그르르 돌아서 구름도 뭔가 귀엽다. <laughs> 이게 오브젝트가 많아서 좀 뚝뚝 끊기는 것 같아요. 점프. 양차. 많이 왔다. 끝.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양차. 여기 월드 테마는 민트색하고 와! <laughs> 포도색인가 봐요. 그쵸? 약간 그런 색깔 조합이 많네요. 아! <laughs> 침착하게 합시다. 지금까지 진짜 좋았어. 아주 잘했어. 앞으로도 잘해보자구. 영차.
슉. 슉. 오, 하마터면 바로 점프할 뻔했다. <laughs> 사질 뻔했다. 이거는 거꾸로 가는 거다. 계속 점프하면서 가야겠어요. 와, 으아, 으아. <laughs> 런닝머신. 벌써 40단계 벌써. 이거 하얀 거 닿으면 안 되죠? 영차. 아! <laughs> 조정이 어려워. 이렇게 보고 가야지. 이러면 아주 쉽죠? 꿀팁입니다. 항공샷으로 보기. 머리 위에서. 다시 좀 확대해서. 저의 옷 어떤가요? <laughs> 갑자기 이번에 새로 나온 두기 샵의 신상 <laughs> 복숭아 티셔츠와 복숭아 스커트입니다. 아, 예. <laughs> 갑자기 홍보해버렸다. 갑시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점프, 옳지. 영차. 됐다. 오, 좋아요. 점프, 점프. 영차. 우와, 떨어질 뻔했어. 슉슉, 슉슉. 아! <laughs> 다 왔는데? 아직, 오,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집중력이 흐트러져서는 안 돼. 반절만 딱 가도 오늘 되게, 뿌듯할 것 같은데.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영차, 영차. 오, 살았다. 영차, 영차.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오케이. 좋았어. 슈! 오! <laughs> 중간에 끊겨있는 거 상상도 못했네요. 그쵸? 끝까지 방심하지 말라는 맵 제작하신 분의 메시지가 <laughs> 느껴지네요. 점프! 타이밍! 여기서 좀 어렵다. 안 돼. <laughs> 양차. 다시 점프, 점프, 점프. 됐다. 이제 진짜 좀 많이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아까까지는 진짜 쉬웠는데. 이거는 여기 방향을 따라서 하얀색이 안 닿게. 야호. 이제 가시 나오는 곳이네요. 가시. 이거는 여기로만 지그재그로 점프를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영차.
우. 그리고 여기서 <laughs> 더 갑시다. 이제 막 어깨가 아프려고 해요. 아! <laughs> 이럴 수가. 다시 하나. 천천히. 천천히 하면 안 돼. 이거 굉장히 빨라. <laughs> 화이팅! 화이팅! 바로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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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잠깐 좀 쉬어야겠어요. 휴, 됐다. 쉬었습니다. <laughs> 이거 사라지는 거네요. 기다렸다가 블록 나왔을 때 이거 타고 오케이. 오, 이것도 피해야 돼요. 잘 피해야 돼요. 하얀색. 약간 이거 항공샷으로 보면 쉽습니다. 처음에 보면서 아는 척하기. <laughs> 양차. 좋아요. 후, 좋아 좋아. 코인 많이 모았을 것 같아요. 188 코인 모았어요. 동물 빨리 구하고 싶다. 역시 동물을 구하는 건 힘든 일이네요. 그쵸? 어떤 동물일까? 저기만 봤을 땐 공룡 같기도 하고 거북이 같기도 하고. 헉, 어디서 내려야 되지? <laughs> 어라라? 어? <laughs> 아, 저거 타야 되나? 아, 그런가 보다. 요거 타고 가서 이거 타고 가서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가겠죠? 다행히 길을 헤맬 뻔했는데 찾았어요. 슝! 엘리베이터. 여기서 이제 점프! 오, 50단계 왔습니다. 이거 사라지는 블럭이죠? 이제 블럭 모양을 좀 외웠어요. 됐다. 다음에 오면 까먹겠지만. <laughs> 한 번에! 크게 크게! <laughs> 방향을 실수해버렸네. 다시 한 번에! 크게 크게! 양차! 오! 아주 재밌어. 슈! 아! <laughs> 슈! 아! 이럴 수가. 양차! 점프! 잉. <laughs> 할 수 있어! 오, 됐다. 살았다. <laughs> 이것도 항공으로 보면은 좀 쉬울 수도 있어요. 지금! 후. 그쵸? 항공으로 보니까 쉬웠는데? <laughs> 쉬웠는데? <laughs> 어려워졌다. 점프를 조심히 해야겠어요. 됐다. 쉽죠? 여기도 아주 쉬울 거예요. 지금이다! 됐다. 쉽죠? <laughs> 됐다. 요거는 가운데 지름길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히히. 오! 떨어질 뻔했어. 됐다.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오! <laughs> 전 저 반듯한 외나무 다리 건너기가 어려워요. 외나무는 뭐고. 히히. 영차. 좋았어. 잘하고 있어. 영차. 오, 좋아요. 여기서 점프, 점프, 점프. 야, 야. <laughs> 갈수록 힘들어하는 두기. 안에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안 된다고. 근데 많이 올라왔나봐요. 떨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허허. 아까 보니까 중간에 저렇게 하얀색이 있어요. 저거 닿으면은 찌릿찌릿. 그러니까 조심히 피해서 가면 됩니다. 물론 이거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모두 다 깨셨겠죠. <laughs> 저는 또 늦어버렸습니다. 항상 뒷북이죠. 양차. 오, 이거 재밌겠다. 타이밍. 슝 하고 가서 여기서 이제 올 때 슝! 이런 거 아주 재밌습니다. 야, 58단계다. <laughs> 아직도 90단계 넘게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오케이. <laughs> 깜짝이야. 이게 갑자기 오네요. 어떡하지? 갔을 때 여기서 멈춰! 여기서 달려! 됐다. 다행히 제가 갈 수 있는 속도였어요. 여기서는 막 뭐 스케이트보드나 이런 거 못하네요. 나중에 펫을 구하면, 아니 펫이래. <laughs> 동물을 구하면 동물을 탈 수 있다고 하니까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천천히 침착하게. 좋았어. 아주 잘하고 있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숑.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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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